안녕하세요. 자, 이제 대망의 5월이에요. 5월 달에는 종합소득세 신고가 있죠. 그래서 프리랜서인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6가지의 해당하는 항목들을 머릿속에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자, 뭐 이런 거는 비용 처리뿐만 아니라 우리 노동법이랑 고용산재도 다룰 거예요. 그래서 프리랜서를 쓰고 있는 사업주 분들께서도 이거를 인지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프리랜서인 분들뿐만 아니라 프리랜서를 쓰고 있는 사업주 분들까지 위한 영상이에요. 두 분을 위한 영상이다. 자, 답산하고 어떻게 가냐? 자, 프리랜서랑 사업자의 아주 큰 차이는 뭐죠? 대답해보세요. 소득세에서 차이가 날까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아주 결정적인 차이는 아니다. 그럼 뭐가 결정적인 차이예요? 부가세. 예, 부가세 낸 적 있어요? 프리랜서는 사업자이신 분들은 부가세 신고기간 1월, 7월 때 고민해 보신 적 단 한 번도 없으시잖아요? 아, 프리랜서랑 사업자 차이는 어떤, 물론 이제 디테일한 차이는 종합소득세에서도 있겠지만 제일 큰 차이는 부가세구나. 여기 부가세가 없고 여기 부가세가 있어요. 자, 근데 세무사님, 뭐가 프리고 뭐가 사업자예요? 그냥 사업자 등록 안 한 프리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차이가 뭐예요? 두 개인 거죠. 인적, 물적. 아, 이게 인적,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인적은 내가 고용한 직원이 있다는 뜻이야. 자, 이걸 두 개를 합쳐서 뭐라 그래요? 이걸 쉬운 말로 생산수단. 생산수단을 갖췄으면 사업자인 거고, 생산수단을 갖추지 못했다면 프리랜서인 거야. 이거 오예요, 오. 인적. 인적만으로도 생산수단이 가능하겠죠. 서비스 같은 데는. 물적. 뭐 예를 들어서 시설이 필요한 업종이에요. 제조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은 어떤 그 사업자가 된다는 거죠. 인적이나 물적 둘 중에 하나를 갖췄으면. 이거는 다시 한번 인건비 신고를 하는 경우. 이건 뭐예요? 사무실을 쓰고 있거나 어떤 기계, 생산수단에 사용하는 기계 같은 거를 가지고 있을 때는 사업자다. 둘 중 하나만 있어도. 아, 그래요? 아, 근데 세무사님, 이건 물적이란 거는, 그럼 자동차는요? 자동차는 내가 만약에 에어컨을 수리하는 기사님이에요. 그러면 생산수단이 뭐예요? 그러니까 스패너 이런 거 말고 전국을 돌아다녀야 되는 입장이에요. 자동차가 생산수단의 필수적인 요소일까요? 아닐까요? 필수적인 요소라는 거예요. 그러면 프리랜서가 아니고 사업자로서 부가세를 내야 될 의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기사님들 포터 이런 거 말고 저는 세단 멋있는 승용차를 전 타고 싶단 말이에요. 그리고 프리랜서 유지하면서 이거 하고 싶어요. 이거는요, 논란의 여지는 있으나 법에서 어떻게 정하고 있냐? 물적이란 거, 이 물적 생산수단의 부차적인 거는 인정해준다는 거야. 비용으로. 그거는 사업자가 아니라 프리랜서더라도 인정해준다는 거야. 내가 생산 요소에 아주 크리티컬. 예를 들어서 내가 제조업하면 기계가 있어야겠죠. 그건 아주 필수적인 요소죠. 그럼 당연히 사업자로 가는 건데, 이 자동차, 세단 자동차, 이거는 어떻게 보면 부차적이고 어떻게 보면 필수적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부차적이라면 그때는 프리랜서의 지위를 유지를 하면서 어떤 비용 처리를 조금 할 수 있겠죠. 감가상각비는 약간의 논란의 여지는 있습니다만, 그래서 그거는 한번 저랑 얘기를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여기를 갈 건데, 이 경비율, 이건 뭐예요, 세무사님? 뭐 프리랑 사업자, 이거 뭐 경비율, 이건 뭐냐면, 자, 프리랜서인 분들 3,600까지는 수익금액 3,600, 프리랜서 비용이 있어요, 없어요? 아, 제가 말했잖아요. 인적, 물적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비용 처리 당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근데도 나라에서 영세한 프리랜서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비용 처리를 그냥 넣어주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제일 크게 넣어주는 게 단순 경비율이고 작게 넣어주는 걸 기준 경비율이라 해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프리랜서 비용이 크리티컬한 비용이 없음에도 비용이 있는 것으로 봐줘서 해주는 거, 그걸 단순 경비율이라 하고, 조금 작게 넣어주는 거, 그걸 기준 경비율이라 해요. 그럼 누구 단순 받고 누가 기준 받아요? 단순 적용받는 사람은 그 영세한, 이를테면 3,600 수익금액, 그분들은 그냥 프리랜서 신고하면, 종합소득세 신고하면 거의 종합소득세 세금이 안 나와. 아, 부가세는요? 아, 부가세 아니라니까 또 그러시네. 부가세는 아까 다 끝났는데 그 영상 돌려보세요. 자, 종합소득세는 자, 단순 경비율이면 안 나올 수 있다. 사업자는요? 사업자도 수익금액이 3,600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게 이제 업종마다 달라요. 어떤 데는 3,600이고 어떤 데는 뭐 7,000, 뭐 그 6,000 얼마고 이래요. 근데 그거는 업종마다 다른 거니까 사업자도 수익금액이 작으면 프리랜서랑 똑같이 단순 경비율 받을 수 있고 기준 경비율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 두 개는 차이가 없다. 부가세에서는 차이가 있었지만 경비율 여기서 차이가 없구나. 업종은 똑같을 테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건 여기까지 설명 안 하려는데, 자, 그 다음에 경비율 적용했을 때는 4,800 미만이면 수익금액 4,800 미만인데 그 경비율 적용했으면 가산세 아무것도 없고 그냥 단순 경비율하고 끝이야. 근데 4,800 이상인데 단순 경비율 받음에도 불구하고 4,800 이상이면 무기제한 가산세라고 20% 가산세 내는 건 있으니까 그건 꼭 인지하세요. 4,800 넘으시는 분들은 단순 경비율을 했다 해서 뭐 다 무조건 아니에요. 무기제한 가산세 있을 수 있다. 자, 그 다음 간편이랑 복식인데, 간편, 이거는 이제 유불리에서 이 차이 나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간편이고 복식이냐. 이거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요번 지금 촬영하는 게 2025년이죠? 2025년이면 2025년에 5월 달에 신고하는 건 2024년 거에 대해서 신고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2025년에는 이 간편이냐 복식이냐는 2024년이 아니라 2023년, 그러니까 신고하는 연도에 그 전년도 기준으로다가 수익금액, 내 업종에 따른 수익금액이 있어요. 그 수익금액이 넘으면 이거고 수익금액이 안 넘으면 이거예요. 내 업종이 수익금액이 정해져 있거든요. 이건 높은 놈, 이건 낮은 놈이에요. 이건 그냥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복식에 해당하는 수익금액을 가진 사람이 간편을 했어요. 그건 안 돼. 그때는 프리랜서보다는 분명히 사업자가 유리하다. 왜? 왜? 이게 사업자가 유리, 왜? 왜요? 두 가지 때문에 그래요. 아까 말씀드렸죠? 무기자 가산세? 무기자 가산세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리고 비용 처리가 이게 사업자로 할 수 있으면 많은 걸 할 수 있는데 비용 처리가 일부 부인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잘 안 해주려고 그러거든. 이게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잘 비용 인정이 잘 안 돼요. 자, 그래서 비용 인정 때문에도 아, 내가 복식부기 매출이면 사업자를 내는 게 훨씬 유리하겠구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이거 내가 프리랜서인데 이거 사업자 간편인데 사업자로 할까요? 그때는 내가 간편이다. 복식이 아닌 간편이다. 그때는 사업자보다는 프리랜서로 하는 게 통상적으로 유리하더라 라는 겁니다. 대부분. 세무사님. 자, 비용 처리 항목은 뭐가 있을까요? 자, 프리랜서의 비용 처리 항목에는 암기하세요. 건강보험료 내는 거 있죠? 그리고 통신비. 그러니까 세무사님 아까 이거랑 헷갈려요. 아까는 단순 경비율 이렇게 비용 해준다며. 좋은 질문이에요. 비용 처리 지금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추계 신고를 안 받는 사람들, 단순 경비율이나 기준 경비율, 단순 경비율이 비용 많이 인정해 준 거랬죠? 그걸 추계 신고를 해요. 추계 신고를 안 받는 사람들에 대해서 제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해하셨죠? 그 사람들은 그러면 경비율 하지 왜 이거예요? 이게 더 싼 거야. 경비율이 많이 인정 못 받으니까. 보통 기준 경비율 하는 사람들이 그렇겠죠. 단순 경비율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안 하겠죠. 기준 경비율 하는 사람들이 워낙 경비율이 작으니까 비용 처리 일일이 샅샅이 뒤져가지고 하려는 거예요. 추계 안 하고. 자, 항목이 아까 말씀드렸죠. 건강보험료, 그리고 통신비, 그리고 차량을 쓰고 있다면 뭐 약간 시시비비는 있습니다만 차량과 관련된 부대 비용들, 그리고 카드 쓰는 것들, 이 사업과 관련해서 사업과 관련해서 카드 쓰는 것들, 그런 것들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종의 수수료들, 뭐 플랫폼 하시는 분들은 플랫폼 수수료라든지.
자, 그 다음 사업자는 이 복식부기 매출인 사람들은 사업자 내라 했잖아요, 제가. 그 사람들은 비용 처리 웬만한 거 다 돼요. 사적인 거 빼고는. 그냥 여기가 비용 처리는 아주 크다. 그래서 내가 비용 처리 하려고 그러면 사업자 내서 복식 받는 게 유리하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리고 고용산재. 이건 갑자기 왜 튀어나오죠? 이건 뭐냐면, 자, 우리 캐디분들. 캐디분들은 잘 모르셨겠지만, 특수 형태의 근로자라 해가지고, 특수 형태 근로자라 해서 사업주분들이 이분들의 고용산재를 내주고 있었어요. 캐디나 여러 가지 이거 라이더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 다치시면 자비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업무하다 다치시면. 그러니까 이제 하다가 뭐 내가 개인적으로 술 마시다 누구랑 싸워서 다쳤어. 그런 거 말고 일하다가 다쳤어요. 그런 거는 산재 처리가 돼요. 사업자인데도. 사무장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산재는 고용자만 해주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우리는 특수형태 근로자라 해가지고 비록 사업주의 지위에 있지만, 프리랜서도 사업주의 지위에 있지만 또는 사업자를 냈지만 이 직종별로다가 특수형태 근로자를 정해놓은 게 있거든요. 뭐 캐디, 라이더, 뭐 화물차주분들 이런 분들은 일하시다가 다쳤어. 그럼 산재 처리가 됩니다. 왜? 나에게 일을 준 사람이 산재를 내게 돼 있어요. 고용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약간 요건 까다로운데 될 수 있다는 거 하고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산재가 제일 중요해요. 산재 된다. 자, 그리고 결손금 및 청년창업 감면 이거는 추계 방식은 안 돼. 추계. 아까 단순경비율이라든지 기준경비, 근데 기준경비 할 바에는 비용 처리 항목 찾아서 하라 했죠? 추계 방식은 안 해줘요. 근데 이거 이렇게 적어야 돼. 자, 결손금 이거는 추계 방식은 X. 얜 추계도 해줘. 청년창업 가면은 무적이에요. 청년창업 가면은 단순경비율이든 기준경비율이든 간편으로 해가지고 비용 처리 받았든 복식으로 하든 청년창업 가면은 업종과 나이 요건 되면 무조건 해줍니다. 내가 첫 창업이면 업종 추가 말고. 그러니까 이건 추계해도 돼요. 그 결손금은 추계 방식이면, 결손금은 추계 방식이면 이거 원래 결손금 나은 게 결손금이라는 게 뭐야? 한 연도에 마이너스가 났어. 그러면 그 다음 연도나 다다음 연도에 플러스가 났으면 이 마이너스를 끌어다 쓸 수 있는 걸 결손금이라 해요. 근데 결손금을 끌어다 쓸 때 있어서 추계 방식은 결손금 인정이 안 되고 간편장부 그리고 복식부기 이것들은 결손금 공제를 나중에 플러스가 발생했을 때 이 마이너스를 쓸 수 있다. 꼭 기억하세요.
이게 노동법 이게 뭐예요? 이건 뭐냐면, 자, 실지는 근로자인데 신고만 프리랜서로 했어. 신고만. 그러면 상시 근로자 수 할 때, 이 사업자분들 잘 들으세요. 상시 근로자 수 할 때, 아, 나는 프리랜서 몇 명이고, 근데 그거를 실제로 보면 이분들이 근로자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신고는 프리랜서로 했다 하더라도 상시 근로자 수 따질 때는 실질로 따지기 때문에 다 이 사람들 상시 근로자 수 들어가서 5인 이상, 5인 미만 영상 제가 찍어놓은 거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5인 미만인지 5인 이상인지 따질 때, 상시 근로자 수 따질 때 프리랜서도 산입되는 인원이에요. 실질 근로자라면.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뭐 이제 외국인들 나와서 말씀드리는데 H2랑 E9은 고용 허가제야. 고용 허가제. 고용이 4대보험 고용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들이에요. 자, 그러면 프리랜서로 신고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거 제발. 그분들은 프리랜서로 신고하면 반드시 이거 소명 날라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꼭 4대 보험으로다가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F4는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단순히 안 돼서 그렇지. 자, 그래서 이 노동법 할 때 상시 근로자 수 들어간다. 근데 E9이랑 특히 뭐 H2 이런 허가제 업종은 그냥 프리랜서 신고하면 큰일 날 수 있다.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